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저번 주에 부활의 놀라운 영광을 우리가 기념하고 또 축하하고 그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좀 주제를 바꿔서 우리의 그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한번 다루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여기 이제 우리 자녀들도 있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우리 어르신들 또 제 나이 또래 중간 정도 여러 층이 우리 교회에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젊은이들이, 우리 서민들이 에, 여러분의 그 칠십 년, 팔십 년대 여러분이 일하시면서 가정의 꿈이 무엇이었나요? 열심히 일해서 어떤 꿈으로 열심히 일하셨나요? 답이, 질문이 좀 모호하죠? 되게 맞벌이하며 밤새 때로는 낮에 새벽에 일하면서 무엇 하나 장만해보자. 아, 이제 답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집 하나 장만해보자. 전셋집, 셋방집, 단칸집, 지하방 계속 막 부릅니다, 제가. 예. 장마가 지면 때로는 막 물이 스며들고 때로는 막 곰팡이가 피기도 하고 그런 모든 것을 이겨내면서 꿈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내 이름으로 문피 한번 달고 싶은 내 집, 내 집 마련. 집이 그렇게 소중합니다. 집이 그렇게 우리에게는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새벽부터 진짜 열심히 일하고, 무엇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안식이 평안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쉴 곳이 있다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지금 어디에서 오셨나요? 집에서 왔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길거리에서 저 산에서 주무시다 왔으면 얼마나 마음이 불편하겠습니까? 벌써 행세가 깨재재합니다. 잘 씻지도 못하고 잘 먹지도 못하고, 여러분 요즘같이 온도차가 심한데 여러분 집이 없이 생활한다는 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가 쉴 곳이 있다는 거, 우리의 안식처가 있다는 거, 우리 집이 있다는 거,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집이라는 것은, 이 가정은 단순한 건물이나 공동체가 아닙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함께 오손도손 앉아서 서로 에너지를 받는, 쉼을 얻는 엄청난 우리에게 안식의 공간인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삶이 각각의 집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어려웠던 옛날에 여러분 저 시골 같은데 아무리 추우지만 정말 누나, 형, 오빠, 엄마, 아빠 이렇게 모여서 옹기종기 그 어려울 때를 이겨내면서 있었던 그 추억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여러분, 주로 이월, 삼월, 사월 달이 춘궁기 어려울 때잖아요. 어렸을 때 보면은. 그래서 부모님들이 주로 이렇게 고구마 같은 거 이것을 웬만하면 이렇게 저장해서 이걸 이겨내려고 합니다. 근데 저 같은 이렇게 쥐새끼 같은 애들, 이게 막내들, 이걸 그냥 바삭바삭바삭 지처럼 저녁에 다 먹는 거예요. 라면을 사오면 끓여 먹기 전에 생라면을 바삭바삭바삭바삭바삭바삭. 제가 저한테만 쥐새끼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렇게 부르지 마세요. 예. 그 생각이 지금도 막 새롭습니다, 여러분. 그 어려웠을 때 그게 얼마나 먹고 싶었는지. 그러나 그 어려움 속에서도 가정을 통해서, 이 집을 통해서 우리가 꿈을 키우고 희망을 갖고 언젠가는 더 나은 집을 얻을 수 있겠지, 우리 가정의 형편이 나아지겠지, 그런 마음 속에 우리가 출발하는. 그래서 여러분, 이 가정, 우리 집들은 특별합니다. 우리 가족만의 향기와 재치가 묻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향집, 우리 어머니 아버지 집을 잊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힘들어도 어머니 아버지가 계신 곳에 명절 때 이렇게 찾아뵙는, 그게 우리 문화 속에, 동양 문화 속에 깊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돈으로 매길 수 없는 집의 소중함이 우리 영혼 속에, 마음 속에 가득합니다. 여러분은 집이 어떤 존재입니까? 어떤 식으로 여러분의 집이 다가오고 있습니까? 오늘도 이 예배를 마치고 여러분 점심을 먹고 오후 예배까지 드릴 수도 있고 집에 돌아갈 수도 있고, 항상 집에 쉼의 공간이 있는, 여러분 집에서 가서도 막 군인처럼 그냥 딱 서가지고 그냥 주여 주여 막 이렇게 계신 분 계신가요, 여러분? 집에 가면 첫 특징이 뭐죠? 저 같은 경우는 벌써 손이 딱 이, 이 목으로 올라갑니다. 쫙 풀고. 이게 여러분 제가 예의상 이거 달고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거룩해서 이거 넥타이 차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요 이게 목이 커가지고 굉장히 때로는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 앞에 이걸 풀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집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유! 집은 자유예요, 여러분. 누구도 저를 방해할 수도 없습니다. 넥타이를 풀고 옷을 풀고 자유롭게 누워서 모든 긴장을 풉니다. 여러분의 집에서도 여러분의 긴장을 푸시기 바랍니다. 편안함을 얻는.
제가 왜 이렇게 긴 소개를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놀랍게 주님이 이 집의 문제로 깊은 진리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소중하게 안식을 쉼을 얻는, 다 힘들어도 마지막 집에 가고 싶다. 여기 가끔 여행 다녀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무리 좋은 호텔도 여러분 집만큼은 못합니다. 잠시뿐이에요. 와, 좋다. 그러나 현실을 깨달습니다. 아, 이건 내 집 아닌데. 뭐 파이브 스타, 세븐 스타 몇 개까지 올려드릴까요? 열 개까지 올려드릴까요? 여러분 집 아니에요. 돌아오셔야 돼요. 어디로요? 내 집으로. 내 집으로. 저는 제, 죄송합니다. 이 베개에 제 냄새가 없으면 잠을 잘 못 자요. 이렇게. 얼마나 그게 그리운지 몰라요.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왜 이렇게 길게 서론이 집의 문제로 나아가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저는 삼십일 절에 좀 주목해서 보기를 원합니다. 삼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자, 주님께서 지금 믿는다고 주님에게 나오는 사람들에게 좀 특이한 말씀을 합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냥 제자가 아니고 어떤 제자로 그러죠? 참으로 진정한 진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 삼십일 절을 조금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우리 말에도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래서 어느 정도 조건절이 들어가 있지만 아예 여러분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앞에 헬라어는 아예 적혀져 있습니다. 만일, 이렇게 조건절이 확실히, 저는 이걸 확실히 좀 드러내고 싶어요. 번역을 좀 확실히 여러분이 그래서 의심의 여지가 없이, 아, 이건 어떤 조건의 문장이구나. 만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조건입니다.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 다음에 뭐가 된다는 거죠? 참으로 진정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자, 이 주님의 놀라운 도전의 말씀입니다. 자, 이 도전의 말씀은 다른 조건이 없어요. 뭐 성가시거나 귀찮거나 부담스러운 어려운 조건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너희가 힘들게 고되게 온갖 노력과 분투를 내서 내 제자가 되려면은 그때는 너희가 진짜 진정한 제자가 될 것이다. 그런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너희가 엄청나게 무슨 노력을 해야 돼요. 온갖 노력을 고되게 힘들게 무엇을 해야만이 진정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그런 말씀이 여기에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의 놀라운 집으로, 즉 그분의 말씀입니다. 말씀에 와서 그저 머물라라고 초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은혜의 초대입니다. 따라보겠습니다. 은혜의 초대. 초대입니다, 여러분. 왜 이걸 그렇게 해석할 수 있냐면은 여기에 거하면 이 말의 모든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 말에는 거하면, 우리 번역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거하다, 어디에 머물다. 이 말은 어떤 어떤 집에 체류하다, 어떤 집을 거처로 삼다, 어떤 집에 살다, 이 집과 연결된 중요한 단어예요. 머물긴 머무는데 어디에 머문다고요? 어떤 집에, 어떤 거처에 머문다, 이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살려서 이 말을 좀 더 이해되기 쉽게 이렇게 번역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여러분, 만약 너희가 나의 말에, 내 말씀에 거처할 너희의 집을 만들면, 너희가 내 말에 너희가 거처할 집을 만들면 그때는 나의 진정한 제자가 되리라. 이 말이 깊게 묻어있는 것입니다. 어떤 뜻이 있다고요? 너희가 나의 진정한 제자가 되려면은 너희는 내 안에 와서 무엇을 만들라는 거예요? 집을 만들어라, 이 뜻입니다. 집을 만들라는 건 뭐죠, 여러분? 여러분이 팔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거처할 집을 어디에 만들라고요? 내 말에, 주님의 말씀에, 거기에 너의 집의 거처를 만들어라. 이게 깊은 원뜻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안에 집을 만들라, 집을 만들라, 집을. 우리가 그토록 소중한, 우리가 그토록 우리의 안식의 쉼터가 되는 그 집의 문제를 영적인 것으로 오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토록 너희의 모든 삶의 중심에 있는 그 집, 그 쉼의 터처럼 너희가 내 안에 그러한 거처의 집을 만들라. 그러면은 너희가 진정한 내 제자가 될 것이다. 다시 한번 여러분, 이 본문에는 어떠한 우리가 엄청난 어떤 특별한 영적 희생을 체험을 해야만이 너는 내 제자가 될 것이다, 그런 말이 없습니다.
어떤 특별한 영적 훈련을 네가 받아야만이 내 제자가 될 것이다. 그런 말도 없습니다. 어떤 무거운 명령이나 감당하기 어려운 영적 명령이 사실은 없습니다. 대신에 우리를 초대합니다. 초대된 집으로 와서 그 말씀의 집에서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종합해서 오늘 메시지를 종합해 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그냥 내게 와서 나와 같이 살지 않겠니? 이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냥 내게 와서, 그냥 내게 와서 나와 같이 살지 않겠니? 나와 같이 살지 않겠니? 아멘. 주님이 손을 이렇게 내밀면서 사랑하는 아들, 딸들, 아무것도 필요 없다. 그냥 내 초대에 응하기만 하면 된다. 여러분, 이 목이동역이 굉장히 제가 부동산이 비싸다고 들었습니다. 뭐 전세가 이억, 삼억. 예. 그러니 여기에 젊은이들이 많이 못 오죠. 여기 예, 여러분 뭐 부동산에 제가 좀 반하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교회가 좀 젊은이들이 많아지기 위해서는 여기 부동산 가격이 좀 낮아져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집 한 채 전세만 얻어도 벌써 이, 삼억 이상 들어갑니다. 집을 살려면 좋은 집은 벌써 한 십억, 이십억 이렇게 가겠죠. 큰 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의 젊은 사람들은 서울을 떠나요. 너무 비싸서 이 작은 월급으로 감당이 안 돼서 외곽으로도 빠져버립니다. 저희 교회 입장에서는 매우 이런 경우는 힘들어지죠. 젊은이들이 우리 교회에 나오기는 쉽지 않은 막대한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정말 피땀 흘려 돈을 모으고 모으고 또 은행에 융자를 얻어야만이 집을 싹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냥 내게 와서 나와 같이 살지 않겠느냐. 여기 나의 집이 있다. 너는 나에게 와서 살기만 하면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놀란 주님의 오늘 약속의 도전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주소를 바꾸어서 지금까지 너희가 어떤 뭐 어디 어디에 살고 있었을지 모르지만은 이제는 주님의 말씀 안에 새로운 집을 만들어 새로운 주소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문패 속에 너희의 새 집을 만들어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는 첫 출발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여러 가지 일들이 주어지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로 놀라운 하나님의 제자가 되는 그 조건에는 주님의 오늘 부르시면 어떤 다른 조건이 아니라 와서 나와 같이 살지 않겠느냐.
아주 단순하고 은혜로운 초청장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어떠한 선한 일을 통해서 집에 거주하는 것도 강조되어 있지 않습니다. 무언가 어떤 조건이 있어야, 더 있어야 제자가 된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어떠한 제자들의 결단의 소리도 없습니다. 내가 온 인생을 결단하고 다잡아서 주님의 제자가 되어야겠다는 내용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단지 우리가 여기서 주님의 초대만을 바라보면서 그 초대에 응해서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모습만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분과 함께 걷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딸아, 아들아, 나와 같이 내 집에 살면서 같이 얘기하고 같이 걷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의 대답은 뭐죠? 아멘. 주님의 초대에 저는 아멘으로 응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세상의 집도 아주 근사한 집. 여러분, 주님의 집이 어떤 집인지 잘 모르시죠? 새벽 예배 그래서 나오셔야 돼요. 지금 계시록 이십일 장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집이 거룩한 성의 예루살렘인데 이게 어마 어마 계속 갑니다. 어마한 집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집이 얼마나 크고 큰지 이 길이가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높이가 한 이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그리고 그 성이 전부 다 열두 가지 보석으로 다 장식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여러분이 그토록 좋아하는 금, 또 좋아하는 게 뭐죠? 다이아몬드. 이건 진짜예요, 여러분. 진짜. 정금으로 다. 전체가 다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초대가 사실은 단순해 보이지만은 우리가 계시록에 가보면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집이 우리에게 예비된 줄 믿습니다. 그 집에 가기 위해서는 오늘 이 주님의 초대장에 여러분이 아멘으로 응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그토록 평생을 노력하고 애쓰며 집을 마련하고 좀 힘들어도 나에게 내 명의로 있는 집이, 부동산이 딱 있으면 어느 정도 마음이 어떻게 되죠? 든든합니다. 아, 든든하지 않나요, 여러분? 든든합니다. 내 집에 집이 있잖아요, 여러분. 집이. 제가 장기간 외국에 있다가 이제 들어와서 에, 여러분 웬만하면은 우리 남자분 요즘은 좀 변했다고 그러네요. 웬만하면 어디서 주로 안 살려고 하죠? 우리 결혼하신 분들?
처갓집. 웬만하면 잘 안 하려고 하죠. 처갓집. 웬만하면, 예. 근데 제가 집이 없어가지고 우리 장모님하고 몇 년 살았습니다. 얼마나 노인 어르신이 힘들었겠어요. 아침마다 일어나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laughs> 이렇게 해서 어떨 땐 너무 힘들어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이렇게 보는데, 산에 올라가면 유독히 보이는 게 많아요. 뭐죠? 아파트 수천 채가 쫙 보이는데 놀랍게 제 집이 없는 거예요. 주님, 내 집은 어디 있습니까? 그때 제가 조금 더 예민했으면 목동중앙교회에 있느니라 이런 음성을 들었을 텐데 그때 믿음이 좀 부족해가지고 못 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었어요. 갈 곳이 없어요. 집이 없는 게 얼마나 힘들은지. 여러분 아마 최선을 다해서 아마 집 마련 얼마나 소중한 것입니까? 여러분이 인간적으로도 여러분의 집, 여러분의 명의의 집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것처럼 여러분의 믿음의 집을 소중하게 간구하는 여러분의 심령의 믿음의 도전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또 추구해야 될 영원한 우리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여러 가지로 묘사가 됩니다. 뭐 목자로도 묘사가 되고 우리의 신랑으로도 묘사가 되고 때로는 친구로 또는 우리의 주님으로도 예수님이 묘사되는데, 오늘 이곳에서는 우리 주님이 무엇으로, 무엇으로 묘사되죠? 집으로 묘사되겠습니다. 따라볼까요? 집. 집입니다. 집. 놀랍게도 집으로 묘사되며 이 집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내 집으로 와라. 너희는 나와 함께 거주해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집에 와야만이 비바람이 몰아쳐도 끄떡 없을 줄 믿습니다. 눈보라가 쳐도 끄떡 없는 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뭐 날씨가 그리고 요즘에 조금 변덕이 심하죠. 더웠다가 추웠다가. 그러나 여러분 별로 걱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죠? 집에만 가면은 모든 눈보라 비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뭐가 있죠? 집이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지. 아무리 힘들어도 내 베개를 벨 수 있는 집이 있다는 거. 집이 있다는 거. 영원한 이러한 하나님의 집을 그냥 여러분 그냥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에는 이런 식으로 우리의 집을 어디에 지어야 되는가 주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이 우리의 반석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거해야 될 우리의 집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집, 우리의 가장 편한 집을 우리가 사모하듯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초청하신 주님은 우리가 가장 우리에게 안전하고 평안하고 그리고 고귀하고 소중한 우리의 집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때로는 비바람 치는 그러한 영적인 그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눈보라치는 그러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고 주님, 이 눈보라 같은 이 상황을, 이 비바람 치는 이 상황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래, 내가 너의 비바람을, 눈보라를 막게 막아주겠다. 대신 주님이 손을 내밉니다. 그러려면 내 초청에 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집을 짓고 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그때 우리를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주님의 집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 그 생각이 났습니다. 노아 홍수 때 살 길은 오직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방주 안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주님, 어, 거기 너무 복잡할 것 같아요. 제가 들어가면 다른 사람 못 들어가죠. 저 안 들어갈게요. No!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여러분, 이 신앙은 양보할 내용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무조건 방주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의 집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 겸손도 그 어떤 양보도 이런 데 쓰는 게 아니에요. 이런 때의 양보는 가장 어리석다 얘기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얘기하잖아요. 어리석은 자는 얘기합니다. 반대로 지혜로운 자는 구원이 어디 있는지, 내가 거처할 집이 어디 있는지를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여러분 저녁에 어디를 정확하게 찾아가죠? 가끔 한잔 하신 분들은 좀 헤매긴 하지만은 여러분은 분명히 여러분의 집을 찾아갑니다. 왜? 내가 거할 곳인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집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분 안에 영원한 거처를 삼으시고 어떠한 비바람 속에서도 눈보라 속에서도 능히 승리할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일어나 믿음의 용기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신앙, 믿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